안녕하세요, 로아입니다. 오늘 제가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요, 서클통과 섞을 것, 그리고 물. 저는 서클통이 없어가지고 이 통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네, 일단 서클통과 섞을 것이 필요하고요. 하비볼 클레이가 필요해요. 네, 저는 이렇게 빼놨습니다. 이게 마지막 하비볼 클레이예요. 그리고 물풀, 아모스 물풀 아니어도 되고 PVA 성분만 있으면 됩니다. 물풀과 소다가 필요해요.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클통에다가 물을 담아주시고요. 하비볼 클레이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우려주세요. 이렇게 우려줍니다. 원래 다 우려놓고 시작하려는데 우리는 것도 보여주고 싶어서 액체 만드는 거 어떻게 우리는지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요. 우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다 알겠지만 만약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우려졌는데요. 제가 방금 굳은 하비볼 클레이로 넣었어요. 그래서 더 해야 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굳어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다 굳었으면 이렇게 놔두고 뚜껑 닫고 한 30분? 1시간 아니지. 30분쯤 기다려줍니다. 근데 전 조금만 있다가 할게요. 네, 30분이 됐어요. 그럼 이제 건져내어 줄게요. 건져내어 줄게요. 건져내는 게 따로 있습니다. 옛날에 건져냈던 거예요. 자, 물기를 다 빼주고 이렇게 건져내어줍니다. 아이폰 건더기 몇 개는 좀 있어도 되겠죠?
이렇게 건져내어줍니다. 다시 지키. 그리고 이 물에다가요, 물풀을 넣어줍니다. 물풀은 2분의 1. 이렇게 넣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겠죠? 이렇게 2분의 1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닫아줄게요. 이렇게 하고 섞어줍니다. 섞어주는 건 기본이죠. 어떡하노. 이렇게 다 빼줬다. 자, 계속 섞어줄게요. 근데 저는 투명 있게 만들 건데 다른 분들은 뭐 색깔 있는 액괴 만들고 싶다면 물감을 넣으세요. 맨 처음에 물에다가. 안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넣으시면 안 뭉쳐요, 잘. 물풀 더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이렇게 닫아주고 뚜껑으로 닫아주고 계속 계속 섞어줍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내 계약이다. 아, 있잖아요. 아니에요. 자, 이렇게 계속 섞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소다를 넣어줍니다. 소다끼 뭉친 건 빼주셔야겠죠? 그건 기본입니다. 액괴 만들려면 기본은 알아야죠. 아, 이 냄새 뚜껑 안 되겠다. 뭐로 하지? 섞을 거. 뭐로 할까요? 섞을 거 뭐로 할까요? 뭐로 할까요? 아, 필통 한번 볼까? 연필 뒷부분으로 할까?
뭐 이거 하면 괜찮겠지? 형광펜 뒷부분으로 할게요. 근데 형광펜 뚜껑 열어야 되는데? 아, 몰라. 그냥 할까? 할게요. 뭐 상관없으니까. 어차피 집에 형광펜 많으니까. 이렇게 섞어줍니다. 소다를 아까 안 넣었으니까. 소다를 넣어줄게요. 소다를 한 꼬집 넣어줄게요. 너무 계속 멀리 있어. 아, 죄송합니다. 으아, 어떡해. 이렇게 쭉쭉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어디, 어디, 요거, 요거, 요거. 아, 아이폰 너무, 아니, 하드클레이 너무 많이 안 올렸나? 지금 더 올릴까? 근데 다 굳은 거. 근데 방금 빼는 거 한 번 더 넣어볼게요. 딴! 따단! 따다다다다다! 따다다. 이걸로 할게요. 봉스밥 버거. 숟가락, 숟가락. 돌리면 되지. 자, 이렇게 해서 더 올려줄게요. 그러니까 많이 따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오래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냥 마법의 물을 한번 넣을까? 이거 빼고 마법의 물을 넣을게요. 마법의 똥가루! 아니, 마법의 똥물. 똥물! 마법의 물을 넣을게요. 마법의 물, 마법의 물. 오이, 호이, 호이, 호이. 마법의 물을 넣고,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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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넣고 섞어줄게요. 아이폰 건더기는 완전히 빼주시고요. 오, 저 잘 되는 것 같아요. 왜 나 안 되는 것 같지? 물감을 좀 넣을게요. 물감을 찾아서 고고싱! 물감을 고동색을 찾았어. 물감을 뭐 넣을까? 물감을 뭐 넣었지? 아, 자, 찾았습니다. 벌써 10분, 11분이 다 돼가네요. 죄송합니다. 너무 오래 해가지고. 물감을 똥 넣어줍니다. 자, 하고 섞어줄게요. 주황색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초마사 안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실패였습니다. 어떡해. 아니, 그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물풀. 끈적끈적해질 건 있긴 한데요. 그렇게 끈적끈적하지 않아. 주황색 아이폰을 올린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된 것 같기도 하네. 물풀 더 넣어볼까요? 물풀 진짜 좀 넣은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넣은 건가? 하고 다시 닫아줄게요. 전 미니 물풀 샀어요. 미니 물풀. 보세요. 미니 물풀이에요. 내 얼굴 비치지 마! 내 얼굴 비치지 말라고! 미안. 아! 야, 좀 제대로 좀 잡아라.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하고 섞어줄게요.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아니, 얘는 왜 이래? 우와, 아, 잠시만. 오, 물풀도 안 하는데 후회가 안 돼. 우와, 이거 보세요. 오호, 잘 된다, 잘 된다. 오호. 오예예예, 실패한 게 아닙니다. 오예예예, 오예예예. 잘됨. 오야, 한번 만져볼까요? 안 됐네요. 너무 많이 묻네요. 죄송합니다. 호호, 그래도 잘 됐어. 후후후후후. 저렇게 잘했다. 네, 그렇게 잘한 것 같진 않아요. 아! 흘렸어. 흑유, 흑유. 잠시만. 이렇게 할 때 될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 오! 된다! 자. 그래. 된다. 된다! 잠시만. 잠시만. 손에 못 나. 안 묻어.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된다. 고맙다, 친구야. 내 친구가 와 있어요. 엘리는 아니에요. 엘리는 모르는 친구. 비밀 친구예요. 채은이도 아닌데. 아, 채은이도 아닌데. 아무도 모르는 친구예요. 저만 알고 있어요. 진짜로. 네, 이렇게 하면 성공! 딱 이 찌꺼기만 성공했어요. 찌꺼기. 다 부어볼까요? 벌써 15분 넘었어. 아, 죄송해요. 이렇게 부으면 성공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유로아였습니다.